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식물을 집안으로 많이 데리고 왔더니 요즘에 총채벌레가 자꾸 보이더라고요. 얘네들을 제가 매일 들여다보면서 손으로 잡아주고 있긴 한데 성충뿐만이 아니라 유충까지도 보여서 얘를 그냥 두면은 지금 이제 화분 몇 개만 보이는데 다른 애들한테도 총채벌레가 보일 것 같아서 제가 농약사를 한번 갔었어요. 근데 판매하시는 분께서 집 안에서 식물 키우면서 농약을 절대 뿌리지 말라고, 정말 정말 아무리 조심해서 뿌려도 사람한테 해가 갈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농약 사는 거를 포기를 하고, 그래도 매일매일 관리를 해주니까 아주 확 퍼지지는 않아서 식물이 총채벌레 때문에 죽거나 한 적은 아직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더 이상 생기는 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물 샤워라든가 통풍이라든가 눈으로 확인해서 벌레를 이제 계속 잡아준다거나 이런 부분은 계속 신경을 썼지만 계속 마음에는 약을 쳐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식물 관련 사진들을 많이 보니까 식물 관련된 그런 광고가 많이 뜨는데 하나를 제가 구입을 해봤거든요, 직접. 바로 소소정원에서 나온 지움이라는 친환경 살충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기하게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앰플처럼 관상식물 외에 채소 및 과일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친환경적인 살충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앰플 하나가 1.5ml인데 500ml 물에 넣어서 잘 섞어서 사용을 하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들었어요. 벌레가 보이는 식물 위주로 뿌려주고, 요거 탄 살충제가 남으면 흙에 뿌려준다거나 이제 예방용으로 아직 벌레가 보이지 않는 식물도 뿌려줘도 굉장히 좋다고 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사실 친환경 살충제를 제가 안 써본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근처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친환경 살충제는 제가 써보긴 했는데 그렇게 저는 효과가 없었어서 한 번 사고 그 다음부터는 안 사게 되더라고요. 500ml짜리 분무기도 요 앰플 사용할 때 쓰려고 같이 사봤는데 되게 분무기가 예뻐서 약간 소장 욕구를 생기게 하는 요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약간 미세 분무기여서 이 살충제를 분사하는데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함께 구입을 해봤습니다. 요게 딱 500ml라서 여기다가 요 앰플을 하나를 넣고 물을 가득 채워주면 되겠죠. 효과가 제발 있기를 바라면서 제가 요거를 오늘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오, 독다시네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변하네요. 또 얘를 뚜껑을 닫아서 진짜 예쁘다. 총채벌레를 잡을 때 손으로 잡아도 되긴 하는데 손으로 잡으면 잎을 약간 눌러야 돼서 잎에 상처가 생길 수도 있고 해서 항상 조금 불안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나무젓가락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이 양면 테이프를 이 나무젓가락에 붙여주시는 거예요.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총채벌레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를 딱 대고 보면 여기에 딱 붙어서 나와요. 굉장히 간편해요. 되게 잘 떨어지고 구석에 있어도 이렇게 딱 해서 딱 떼면 얘가 잘 떨어지거든요. 여기 와가지고는 얘가 꼼짝을 못하니까 여기서 죽게 됩니다. 이 방법이 저는 괜찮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걸로 한번 해보세요.